자, 삼화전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삼화전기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삼화전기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 라인 형성하고 지금 삼 일간의 눌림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고가에서 잡았다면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일단 현 구간 우리가 대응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명확하게 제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삼화전기 같은 경우가 바닥에서부터 엄청난 시세 분출시키고 고가 찍고 지금 좀 빠지고 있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팩트를 알아야 되는 부분들은 지금 자리에서 고가를 찍고 빠지니까 이제 시세가 다 끝났나 보다라는 생각을 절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리는데, 올해 더욱더 이 성장 모멘텀이 가속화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마이크론이 지금 에이아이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 피씨에 채택이 되고 있는 큐엘씨라고 하죠. 이 quadruple cell을 기업용 이 solid state drive가 현재 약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올해 급격하게 증가할 것이라고 한 부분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특히 삼화전기가 이 에스에스디용의 드라이브 시장에서 에이아이 서버 시장 증가와 더불어서 지속적으로 지금 성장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자, 전장용 하이브리드 캡 시장 같은 경우도 일본 업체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 과점을 하고 있는 시장인데, 이 고신뢰성과 고효율성에 대한 전장용 수요 증가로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약 천팔백이십억 원의 시장을 형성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결국 삼화전기가 국내에서는 독점권을 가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삼화전기가 더욱더 시세 낼 수 있을 만한 근거도 두 가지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첫 번째로는 아래 거래대금이에요. 자, 시세가 분출이 안 되던 이 박스에서도 중간에 이렇게 단기 매집봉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던, 왔었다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시세가 분출되는 라인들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줄기는커녕 계단식 상승이 일어나고 있죠. 오히려 나가는 대금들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즉 유의미한 물량들만 나갔지 삼화전기를 위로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주포의 물량은 나가지가 않았다는 게 첫 번째 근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래 세력 진입 여부입니다. 자, 빨간색이 삼화전기를 지금 담아내고 있었던 메이저들의 수급 물량이고, 반대로 파란색 일부 차입분 구간인데, 자, 최근 조정 구간에서 또다시 매집이 들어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이 물량이 나가기 전까진 다시 시세를 위로 분출을 시킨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문득 드는 생각은, 아, 삼화전기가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지금 눌림 나올 때 그러면 매수하면 되겠네라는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매수라는 것도 우리가 특정 시그널을 명확하게 확인을 하고 들어갈 줄 알아야 돼요.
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돌파 매매가 됐든 눌림목 매매가 됐든 결과론적으로 시세 초입 자리를 노릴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추천을 해드렸었어요. 추천만 해드린 게 아니라 수익까지 깔끔하게 챙겼는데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었냐면은, 자, 제가 여러분들 뭐 공략주 같은 경우도 좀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네이버에 그냥 문자 바다만 검색을 하셔도 여기 해당 사이트가 뜨실 겁니다. 제가 이 해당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부터 또 제가 이번 주에 관심 있어 하는 종목들 역시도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말씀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김성센 되어 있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알맥을 매수가부터 뭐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도와드렸고 사월 이십구일 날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정확하게 팔영영영에 사공일삼 제 개인 연락처죠. 이번에는 사백이십팔 분에게 전부 다 빠짐없이 문자를 전송해드렸었어요. 자, 그래서 알맥을 우리가 간단하게 좀 살펴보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상장 이후에 계속해서 급격한 하락 기조가 들어와 줬었는데 이 추세, 하락 채널의 상단 추세를 돌파를 못 해줬었어요. 그러다가 이 라인에서 돌파를 해줬는데 오히려 큰 시세가 나오지가 않고 오히려 이때부터 좀 박스권의 흐름들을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또 추세를 그어보니까 자, 명확하게 보시면은 추세를 돌파해주는 구간, 국면들이 딱 이 구간이에요. 자, 근데 이 구간에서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여기 세력 포착 신호까지 포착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해당 신호까지 포착을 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알맥을 매수하시라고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자, 그 이후에 딱 삼 일 만에 바로 급등세 연출돼가지고 뭐 목표가까지도 깔끔하게 터치가 완료됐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기존에 원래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가 뭐 매번 매주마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또 종목들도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영상 아래 나가고 있는 뭐 제 개인 연락처나 영상 옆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문자 일만 전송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수많은 종목들 전부 다 추천을 도와드렸었고요. 뭐 예외 없습니다. 그리고 뭐 단돈 일도 들어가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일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된다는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고요. 그럼 계속해서 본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 이 저가에서 잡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다들 눈으로 알고 계실 거고 머리로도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게 막상 실전 매매에 도입을 하게 되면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거예요. 자, 그래서 제 영상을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요, 세력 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해당 화살표 자리들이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자, 해당 자리들은 눌림목이든 돌파 매매든 결국에는 급등이 들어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줍니다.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는 거고 그 효과 또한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아마 이와 관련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제가 짧게 일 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 에이치비엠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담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열 명 중에서 아홉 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세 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비엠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십삼만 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엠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자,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세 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를 백 퍼센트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 챙길 수가 있고요. 또 이런 다양한 혜택들 저희 구독자분들은 챙겨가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해드렸죠. 결국 삼화전기가 더욱더 시세를 분출시킬 수 있는 근거, 이걸 여러분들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가지고 있다면 절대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요. 더욱더 홀딩 이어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